이 전 대표의 정치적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대법원의 마지막 최종심 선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 보입니다. 자, 12명의 대법관들, 사실 헌법재판소는 9명이서 결론을 내리지만 뭐 다수결의 원칙을 곧 따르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대통령의 경우에는 직무정지하기 위해서는 6명이라는 정족수가 필요하고 국무위원들의 탄핵을 위해서도 5명이라는 숫자가 필요하죠. 그러나 대법원은 그렇지 않고 다수결로 결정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실체적 쟁점을 다루게 될 거라고 하는데 12명의 대법관들의 면면을 보여드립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을 포함해서 지금 노태악 선거관리위원장을 함께 겸직하고 있는 이 노태악 대법관은 빠지게 되고, 그리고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도 빠지게 되면서 12명의 대법원 대법관이 이재명 후보의 재판에 참여하게 됩니다. 성향을 봤을 때 중도 보수 10명, 진보 2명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심리의 쟁점은 대단히 심플합니다. 간단합니다. 김문기 전 처장을 몰랐다는 발언, 그리고 백현동 부지 변경 당시에 국토부 협박이 있었다는 발언, 이 두 가지를 놓고 이게 사실을 발언한 것이냐 아니면 인식을 이야기한 것이냐, 이걸 두고 결론이 갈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1심에서는 백현동 관련해서는 유죄가 내려졌던 반면에 2심에서는 무죄가 나오면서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자, 송구영 본장이 어떻습니까?
일단 조금 전에 우리 조 변호사님께서 1, 2심 판단이 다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재명 대표 조금 전에 사례로 들었던 경기도지사 선거 때 허위사실 공표죄, 그것도 1, 2심이 달랐어요.
네.
1심에서는 무죄 나오고 2심에서는 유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다시 무죄로 파기환송했죠.
그렇죠.
그것도 1, 2심이 달랐지만은 한 달 만에 심리 한 번 하고 끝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동안 심리를 많이 해왔고 증언들도 있기 때문에 신속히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은데 민주당에서 마치 예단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것을 일부에서는 물론 뭐 민주당에서 대변인 라인에서는 공식적으로는 기각을 해서 무죄 확정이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다른 현역 의원들이 방송이나 이런 데 출연을 해서 어떤 뭐 그 결론을 정해놓고 가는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마치 그러니까 기각이 아니고 뭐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하려고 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음모론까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좀 조금 전에 판사들 보셨지만은 12명이 각기 다 그 판결을 합니다.
그렇죠.
그 투표처럼 해요.
네.
그때 이재명 대표가 그 선거법, 그 경기도지사 그때 선거법에서 대법원에서 무죄 받을 때도 5대 5까지 갔어요. 5대 5까지 갔다가 그다음에 가장 최고참인 권순일 대법관이 이것을 기각 무죄 쪽으로 표를 줬고 그다음에 대법원장은 그 다수결의 표를 얹어주기 때문에 그때 7대 5가 나왔거든요.
네. 그렇죠.
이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그러니까 내용을 지금 따질 게 아니고 내용은 대법관들이 하는 거고 시기를 따져야 되는데 시기는 이게 대선이 끝난 후에 그 만약에 대법원까지 남아있으면 엄청난 혼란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전에 정리해 주는 게 맞다는 이야기죠.
네.
그 전에 정리해주고 결론은 지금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고 그것은 대법관들에게 맡겨야 되는 그 상황이라고 저는 봅니다.
김상희 평론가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저도 <clears throat> 이것 때문에 어젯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잠을 못 주무셨습니까?
예. 이게 사법 자율이냐, 사법 자제냐 이건데요.
<laughs> 아, 자율이나 자제냐?
예. 그래서 이게 사실 우리는 민주주의의 꽃이라는 게 선거예요.
네.
그래서 민주주의의 그 꽃이라는 선거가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선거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이냐가 되게 중요한데 이게 만약에 사건의 초기 단계라면 사법 자제가 맞겠죠.
그렇죠. 네.
그죠? 근데 이게 거의 결론 단계라면 제가 볼 때는 이게 다른 법도 아니고 공직선거법 위반이란 말이에요. 선거와 관련된 겁니다.
네.
그러면 앞으로의 선거에 있어서도 기준이 되는 최종심 판결이라는 거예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대법원에서는 사법 자유를 더 강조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제가 들고요.
그러니까 1심이었다면 시작하는 단계니까 자제하는 것이 맞겠지만 지금은 최종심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제하는 게 더 맞을 거라는 건데요. 예, 근데 그렇죠. 그리고 1, 2심의 판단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국민들도 굉장히 헷갈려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너무 극명하게 엇갈렸으니까.
극명하게 엇갈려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판단이 국민의 뭐 피선거권의 존중도 중요합니다만 선거권의 존중도 또 중요한 것이죠.
네.
그러면은 선거를 하는 사람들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좀 더 명확한 판단을 하기 위해서 대법원이 결론을 내려주는 것도 굉장히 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가치가 다 중요한 가치인데 대법원이 어떤 가치를 선택할 것이냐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조희대 대법관의 그동안의 말과 성향으로 봐서는 사법 자율과 선거권의 보장, 이것을 더 우선 가치로 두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상황이고요.
네. 결론이 어떻게 날지는 우리가 예단할 수는 어렵지만 어쨌든 유권자의 혼란을 최소화해주기 위해서라도 대법원이 빠르게 신속하게 결론을 내리는 것이 혼란을 줄이는 길이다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게 선거법이기 때문에 이 판단이 법리로 형성이 되는 거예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선거와 관련된 판단들, 그리고 앞으로 토론과 이런 데 있어서 어떻게 진행이 돼야 되느냐에 대한 판단의 기준도 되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저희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